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티비의 탁대리입니다. 네, 한 시 십삼 분이고요. 일어나자마자 지금 콜을 잡았어요. <laughs> 제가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영상을 올리고 잠을 잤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 사십 분쯤에 일어났는데 이제 핸드폰을 켰는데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늘 가는 양재동 가는 거 <laughs> 오만 오천 원짜리 또 잡았습니다. 네, 어제는 대전을 갔었는데 그럴 때는 이제 대전 가고 또 촬영만 하면 양재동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양재동으로 빨리 이동하고, 예, 프로그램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비몽사몽하네요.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양재 오토갤러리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세 시 삼 분이고요. 한 시 십팔 분에 콜을 잡고 도착을 하니까 세 시 삼 분이니까 거의 한 시간 사십 분 이상, 예, 소요됐죠. 지금 콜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 보이시려나? 콜이 되게 많아요. 여기 양재에서만 지금 한 세 콜 떠 있고, 로지에서는 뭐 이렇게 보시면 한, 한 여덟 콜 이렇게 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다 서울 시내를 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광명이나 이런 거는 돈 주면은 돌아갈 수 있는데 콜이 올라와 있는 게 마음에 안 드는 콜밖에 없네요. 오늘 참 희한하죠. 제가 촬영을 월요일하고 목요일 이틀만 촬영하거든요. 날짜를 정한 거예요. 월요일 날 하고 목요일 날 두 번만 이 일지를 좀 촬영하려고 날짜를 잡았는데 촬영하는 날 같은 콜을 계속 잡네요. 어제 여덟 시에 잠을 자서 네 시간 반 정도 자고 일어나가지고 탁송 첫 번째 콜을 제가 잡은 거죠. 근데 다행히 운 좋게 바로 잡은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지금 하남도 올라오고 지금 콜은 많이 올라와요, 이 시간대. 근데 이 시간대가 이제 가장 문제가 뭐냐면 어느 방향으로 가든 차가 밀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평동 이만 오천 원이 제일 좋습니다. 여기서. 네, 콜 잡고 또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세 시 이십팔 분이고요. 지금 네, 개포동에서 죽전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이게 조금 약간 거리가 있는 건데 일단 시간부터 물어보네요. 얼마나 걸리는지. 그래서 어, 시간은 말씀드렸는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사하네. 어휴, 이 저기 자전거 도로가 있어가지고 금방 올라갑니다. 일단은 죽전동 가서 또 영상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네 시 이십일 분이고요. 저는 지금 죽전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 죽전을 좋아하거든요. 예전에도 죽전에 갔다가 보정동으로 건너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죽전에 오면 보정동이 가깝고 보정동에 가면 한맥단지가 있어서 음, 되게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근데 이제 한맥에 가면은 목요일 같은 경우는 오산 가는 콜이 좀 자주 뜨긴 했었는데 최근에는 조금 잘 모르겠어요. 요새 자주는 안 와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평동 들어가는 거는 이만 원 정도. 최근 가격 제가 보니까 만 오천 원 정도 올리는 것 같고요. 어, 여기서 천안콜도 잘 뜹니다. 고민 안 하고요. 오산 이만 원, 수원 이만 원 주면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콜 잡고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삼 분이고요. 지금 방금 자동 배차 하나 받았습니다. 천안 두정동 가는 거 사만 원짜리 콜을 하나 잡았거든요. 아, 모처럼 사만 원짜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천안 콜을 잡다니. 이럴, 이런 가능성 때문에 보정동을 오는 거예요. 다른 지역보다 천안을 갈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laughs> 이것도 뭐 있을 때 있는 거고 또 없을 때는 한없이 안 나와요. 아니, 나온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천안만 기대하고 여기 있다가 쪽박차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 맞고 위치 맞으면 바로바로 잡고 빠지는 게 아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두정동 가서 마무리하고 영상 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일 분이고요. 여기 광택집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천안 두정동이고요. 와, 내려오는 건 다행히 차가 많이 안 밀려서 금방 내려왔어요. 이 정도면 뭐 빨리 온 거죠. 근데 지금 차가 오다가 상태가 조금 안 좋아가지고 그거 빼고는 잘 온 것 같습니다. 가끔 이렇게 운이 좋게 이제 천안콜 잡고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럴, 이런 날이 매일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운이 좋은 날이거든요. 뭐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죠. <laughs> 아무튼 오늘은 운이 좀 좋은 날이었다는 거 알아봐 주시고요. 어, 일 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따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탁대리.
이 부 시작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팔 분이고요. 첫 콜 잡았습니다. 천안에서 서울대 입구 가는 칠만 원짜리 콜 잡았고요. 오늘은 그래도 스타트가 좀 빨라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완전 쓰러졌어요. 푹 잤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부는 조금 열심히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육 분이고요. 생각보다 빨리 올라왔습니다. 차가 많이 안 밀려가지고 어, 그냥 시원시원하게 올라온 것 같아요. 안 좋은 상황이 몇 개 생겼습니다. 제가 낮에 탁송을 타고 휠 충전을 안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현재 칠십오, 칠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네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재 지금 콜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집에 가자마자 뻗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수면이 부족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눕자마자 밥 먹고 그냥 바로 누워버렸는데 한 시간 반 이상을 꿀잠을 잔 것 같아요. 진짜 꿀잠을 자가지고 몸이 좀 약간 개운합니다. 올라오는데 뭐 졸린 거 하나도 없고 확실히 컨디션이 좋아요. 올라오면서 오늘은 좀 늦게까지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올라왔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은 낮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운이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대에 지금 오 벌써 콜수가 이천 콜이 넘어가네요. 오늘 콜이 좀 많은 날인 것 같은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단가 좋은 걸로만 좀 골라가지고 지금부터는 이제 카카오를 해야겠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까지 기준으로 스물네 콜 탔습니다. 이제 여섯 콜 더하면 추첨해서 백만 원 주는 거 에 이제 가능성이 있긴 한데, 제가 알기로는 뭐 이미 내정됐다고 얘기들 하시는데 일단은 기대 한번 해보고요. 지금부터는 카카오를 위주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콜 잡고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육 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목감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만 팔천 원짜리인데 원래 이만 이천 원에 올라왔다가 어, 어, 이만 팔천 원 확정으로 올렸더라고요. 이만 팔천 원이면 그냥 건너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목감으로 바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부터는 이제 카카오 위주로 좀 많이 타는 편이라서 오늘 이천 콜이 넘어가네요. 지금 현재 상황이 괜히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거면 뭐 목감 가도 콜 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목감에서 뵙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 목감에 도착했습니다. 금방 왔죠? 금방 왔는데 문제는 여기서 콜이 있냐가 문제겠죠. 물왕저수지 쪽으로 가면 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왔긴 했는데, 오, 콜수가 천칠백 호까지 떨어졌네요. 요새는 이제 뭐, 아, 열 시 넘어가면 콜이 꺾이는군요. <laughs> 네, 아무튼 오긴 왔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대략 난감. 여기를 왜 왔지? 네, 일단은 빨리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있겠죠? 네, 콜 잡고 다시 키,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긴장되네. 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일 분이고요. 카카오로 콜 하나 잡았습니다. 네, 동탄 들어가는 거 삼만 원짜리 콜이고요. 조금 아쉬운 감이 있는데 일단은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조용해요. 너무. 와, 심각하네. 빨리 빠져나가야 또 콜을 이어서 타죠. 그래서 저는 이런 목감 이런 데 별로 안 좋아해요, 솔직히. 왜냐면 선택권이 없잖아요. 여기는 주면은 주는 대로 빨리 빠져나가야 되는 마음만 들게 만들고, 여기서 콜 고르다가 또 죽어버리면 뭐 한두 시간 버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데 안 좋아합니다. 빨리 이동해서 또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으로 가시죠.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지금 저는 동탄 이에 도착했습니다. 어, 아직 버스가, 버스가 다니네요. 그 목감에서 겨우 탈출했습니다. 어, 다행이에요, 아주. 제가 아까 봤더니 프로담배권으로 해가지고 자배가 들어온 거거든요. 아예 푸단이 효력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최근 들어 이제 서포터즈 생기고 나서부터는 거의 푸단을 받아본 기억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진짜 받긴 받았는데, 제가 지금 마스터를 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지만 푸단으로 지금 콜을 받아본 게 정말 오랜만입니다. 좀 기분이 조금 묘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탈출한 게 어디냐 뭐 이런 생각으로 오긴 왔는데, 네, 일단 여기 동탄 이인데 여기서 오산역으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방교동으로 건너가는 것도 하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방교동으로 갈 겁니다. 이 시간에 이제 방교동 가면은 콜이 계속 나오는 시간이라 방교동에서 콜을 받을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요. 일단 방교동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지 도착지 설정하는 게 바뀐 거 아시죠? 아까부터 계속 설정하려는데 좀 불편해요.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요거 얼로 이제 설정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저는 주로 성남이나 용인 방향으로 많이 다니거든요. 어, 하남, 광주, 성남 이렇게 딱 묶어야 되는데 하남 광주는 또 잘 안 가요. 그래서 되게 조금 아깝거든요, 예전에 비해서. 그다음에 용인 안성 요거를 이제 저는 이제 자주 가는 코스이기 때문에 두 개는 묶을 거고, 요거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기가 잘 가는 코스. 아, 신호받겠다. 자기가 잘 가는 코스를 선택을 하셔서 설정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수원, 오산, 평택, 화성 요 코스랑 요건 또 같이 묶여가지고 조금 좋아요, 저한테는. 그거랑 안양, 과천, 의왕, 군포 요렇게. 여기 근처에서 용이동 가는 콜이 하나 떴는데 이만 원에 떴어요. 이만 원 카카오. 이만 원엔 못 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관교동으로 빨리 이동해 보고요. 콜 잡고 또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구 분이고요. 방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망포 가는 거 네, 이만 삼천 원. 바로 앞에 계신다고 해가지고 만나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 담배 써가지고 들어온 거거든요. 이것도 이게 쓸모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 쓸모는 있네요. 네. 그럼 망포 가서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이 분이고요. 오, 여기 또 뭐 콜이 들어오네요. 네, 자동배차 들어오는데 일단 패스하고 일단 영통으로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영통 가면 콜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콜들이 올라오는데 여기 다 지금 영통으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시간에는 짧은 콜 타기보다는 한 삼만 원 이상, 삼만 오천 원 요런 이상 되는 콜을 노리는 시간입니다. 어차피 지금부터는 한 콜이거든요. 인천을 들어가던가 하여튼 뭐 서울을 가던가 한 콜 삼만 원, 삼만 원, 오천 원 정도 되는 콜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칠 분이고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 갑니다. 여기 가요. 네, 사만 오천 원짜리 콜 잡았고요. 지금 시간에 이렇게 큰 금액짜리 하나 건너뛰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열두 시 반쯤 이렇게 넘어가면 어, 이렇게 건너뛰는 거 한번 갔다가 이제 거기서 또 꾸역꾸역 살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십팔 분이고요. 오긴 왔는데 이제부터 조금 우울해지네요. 갑자기 딱 프로그램을 켰는데 삼백 콜대네요. 와, 큰일 났습니다 이거. <laughs> 그래도 뭐 제가 선택했으니까 이제부터 여기서는 이제 살아나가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서울 방향이나 아니면 수원 방향으로 방향을 잡을 건데, 나가보고 없을 것 같으면 싸게 택택 해가지고 강남 쪽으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어떻게든 이제 빨리 연계해서 타야 되니까요. 아, 하나 더 타면 딱 좋은데 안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좀 불안합니다. 그래도 오늘 어, 개인적인 생각은 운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예, 오늘 제가 지금 탄 걸 딱 보면은 다 운이 좋아, 좋은 것 같아요. 끝까지 운빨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콜 잡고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정말 추워요. 아, 오늘 너무 춥네. 현재 시간 한 시 사십구 분이고요. 지금 저는 청담동에 와 있습니다. 아, 가자마자 바로 길 건너편에서 기사님들 모여있길래 같이 택택해가지고 일로 건너왔습니다.
아무래도 거기 있는 것보다는 이쪽이 낫겠죠. 네, 그래서 지금 건너왔는데 콜은 그나마 강남이니까 콜이 보이기는 해요. 근데 막상 제가 갈만한 콜은 아직 없습니다. 일단은 음료수 한 잔 마시고 또 후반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갈만한 콜 하나 있겠죠. 뭐 하나 없겠습니까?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추워요 진짜. 근데 오, 추워. 네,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오 분이고요. 방금 콜 잡았습니다. 뭐 먹을 시간을 안 주네요. 네, 영덕동 가는 거 삼만 원짜리 콜 잡았고요. 요거 갔다가 바로, 어, 영통으로 이동하면 되기 때문에, 어, 가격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대면. 네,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고요. 어, 여기 기사님도 너무 많고 제일 중요한 건 너무 춥습니다. <laughs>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두 시 이십칠 분이고요. 저는 지금 영덕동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바로 나주집입니다. 영덕동 나주집. 열두 시 전 정도에 오면은 여기서 콜을 받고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요새 열두 시 전보다는 제가 <laughs> 갈 때는 열한 시 전까지는 여기서 콜이 계속 나왔는데 그 이후에는 콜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골프 시즌에는 여기는 항상 콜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여기 와서 좋은 콜 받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 시간에는 뭐가 없겠죠. 어, 여기 그리고 여기 농우 본 수원 갈비, 네, 여기서도 콜이 나오고요. 요 옆에 가면은 또 고깃집 또 있고, 최근 들어서는 여기서 이제 콜을 받은 기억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네요. 뭐 물론 열두 시 넘었으니까 당연히 콜이 나올 거라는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 이제 슬슬 영통으로 저는 건너갈 예정입니다. 오늘 정말 정신없이 타죠. 제가 원래, 어, 한 두 시까지는 이렇게 정신없이 탑니다. 거의 웬만하면 십 분 안에 나가려고 하고 안 죽으려고 하고, 또 상황이 아니다 싶으면 아까 구리에서 서울로 택틀 나온 것처럼 택트비가 삼천 원이었거든요. 네, 그거 쓰면서 이동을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게 죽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 뭐냐면 안 죽는 거예요. 안 죽는 거. 안 죽고 단가 좋은 거 빨리빨리 캐치해서 가고, 그래서 열한 시 전까지는 대부분 가면은 콜을 받을 수 있어요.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보통 한 열한 시 전까지는 콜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아까 목감 간 것처럼, 네, 그런 곳에 가면은 콜을 고를 수 있는, 어, 여유가 없죠. 그런 곳에서 이제 주면은 빨리빨리 빠져야 되는 거고, 또 예를 들어 인계동에 이런 데 피크 시간 타임에 들어가서 막 콜이 넘친다 그러면은 단가 좋은 걸 좀 골라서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제가 주로 일하는 방식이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 두 시 반, 요 세 시 때 들어가면은 약간 숨 고르기도 하, 할 때도 있고요. 지금 타이밍에 약간 이제 쉬어주면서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는 게, 어, 제 스타일입니다.
지금은 이제 영통으로 건너가서 영통에서 음료수 한잔 하고, 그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보던가 아니면 다시 올라가는 방향을 보던가 이제 선택을 해야겠죠. 그건 뭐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콜이 어떤 게 나오냐에 따라 이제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어차피 첫 차예요. 네, 병점에서 다섯 시 첫 차를 타고 내려가나, 조금 더 무리해서 여섯 시 강남에서 여섯 시 첫 차를 타고 내려가나, 이러나 저러나 첫 차입니다. 예, 어차피 천안 복귀하는 게 힘든 마당에 뭐 줄 때 끝까지 타야죠. 네, 저는 빨리 영통으로 이동해 보고요. 또 영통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통에서 뵙겠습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입니다. 거의 한 오십 분 넘게 죽은 것 같아요. 아, 정말 콜이 없네요, 영통에. 겨우 지금 가는 콜 하나 잡았는데 동탄 이 들어가는 콜 잡았습니다. 빨리 이동해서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세 시 오십육 분이고요. 도착했습니다. 아, 오는 건 금방 오는데 또 대기를 해야 한다는 <laughs> 사실에 좀 슬픕니다. 확실히 새벽 두 시 이제 넘어가면은 가성비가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한 시간당 한 콜을 타는 것도 힘든 것 같고요. 아, 이렇게 하면은 진짜 안 되는데 정말 힘듭니다. 가성비 뚝뚝 떨어지죠. 꾸역꾸역 타는 거예요, 그냥. 한 콜만 주-, 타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타는 것 같아요. 동탄도 여기 마다하지 않고 들어올 수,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아, 또 추운데 일단은 동탄 북광장 쪽으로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그래도 북광장은 가까운 편이라 북광장으로 일단 갔다가 어, 콜을 잡아보고 또 없으면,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죠. 다섯 시 첫 차를 타러 병점으로 바로 가야겠죠. 지금 시나리오는 제일 좋은 건 오산 쪽으로 이제 한 콜 더 잡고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일단 콜 잡고 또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네 시 십구 분이고요. 아마 이게 마지막 콜이 아닐까 싶습니다. 선홍동 가는 거. 이게 아마 여기 옆에 바로 근처긴 한데 나오는 게 조금 힘든 곳일 거예요. 그래도 마지막 콜 이제 그거 타고 갔다가 아, 병점으로 아마 이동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 하루 길죠. 지금처럼 이렇게 꾸역꾸역 타지 않으면 이제 <laughs> 돈 벌기 힘든 것 같아요. 이 천안이라는 게 출발할 때는 장점이 분명히 있는데 복귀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밤새 이렇게 꾸역꾸역 탈 수밖에 없는데, 예전에는 그래도 꾸역꾸역 타면은 돈이라도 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두 시 넘어가서부터는 가성비가 쭉쭉 떨어집니다. 정말 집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뭐 애시당초 평택이나 오산 쪽 방향으로 잡고 내려가면 매출이 줄어들고, 매출을 늘리자고 계속 타면 집에 못 가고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일단 빨리 가서 마무리하고 또 마무리 영상 켜서 또 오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다섯 시고요. 저는 지금 지하철을 탔습니다. 이제 집에 가는 중이고요. 요 칸에는 지금 아무도 없어서 제가 혼자 영상을 켜고 있습니다.
와, 오늘 너무 너무너무 힘듭니다. <laughs> 예, 열심히 탔는데 두 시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았거든요. 근데 두 시 이후죠. 두 시 이후에 결국 가성비가 뚝 떨어지면서 두 시 이후에 딱 두 콜 탔네요. 이게 요즘 이미 그런 것 같아요. 정말로 이렇게 일하는 게 너무 힘들고, 어, 좀 다른 방법을 아무리 찾아봐도 결국에 아침 첫차까지 일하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천안이라는 게 장점은 있지만 단점이 결국엔 복귀라는 거. 하, 오늘 열심히 불태웠으니까 그래서 또 집에 가서 빨리 편집하고 또 푹 자고 또 하루를 시작하겠죠. 어, 뭐 제가 좀 치열하게 사는 것 같지만 저뿐만 아니라 더 치열하게 사시는 분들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 그냥 저는 그냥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일 뿐이고요. 어, 모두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열차라서 아마 좀 시끄러울 것 같아요. 빨리 끊으려고 하니까. 예, 모두들 수고하셨고 집에 가서 푹 쉬신 다음에 내일을 또 열심히 살아봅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